안녕하세요, 쇼챔피언의 컴백하러 온 리더 대열입니다. 어, 저희 자아 찾기 3부작의 마지막 부작이고요. 1, 2부작의 뭔가 허망함과 갈망함을 담았다면 이번에는 뭔가 완벽한 내가 되고 싶다는 단단하고 성숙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쇼챔피언에서 무대를 하게 됐는데 맞아요. 어 사실상 아 사실상 약간 그 Y 형한테 사실상이라는 단어가 좀 몰문 것 같아요. 사실상 이런 얘기가 <laughs> 안왔거든요어 네. 사실상 여기 오랜만에 왔는데. <laughs> 네, 사실상 어, 오랜만에 왔는데. 사실상 기분이 되게 좋네요. <laughs> <laughs> 저희가 또 오랜만에 쇼챔피언 돌아와서 좀 뭔가 어, 내집온것 같은 느낌. 어, 저는 이 비한 느낌을 기다렸거든요. 맞아 그냥. 저희가 항상 네. 일산 오면은 닭갈국수를 먹듯이. 그죠. 네 오늘도 아, 쇼챔피언에 왔기 때문에 아, 어, 쇼챔에서에서만 그래. 할수 있는 보는 차이들 원 무대를 볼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준비한 게 어, 오늘 렌즈를 오. 다른 색상을 꼈어요. 두 가지의 자아를 표현하기 위해 티가 좀안 나긴 하는데 두 가지를 다른 오. 색상을 꼈어요. 저도 그 다른 게 하나 있어요. 왼쪽 귀걸이 끼고, 오른쪽 귀걸이 안끼 아. <laughs> 저도 렌즈랑 비슷한 거. 런 어, 다른 사두 가지 사 네. 지범이도 네. 다른 게 있어요 카메라로 올라갈게요 몸과 얼굴이 따로 놀아요 네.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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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얼굴과 왼쪽 얼굴의 부기가 네. 네. 달라요 네. 어, 좀 왼쪽이 덜 벗고, 네, 오른쪽이 좀 부었습니다 왼쪽 카메라를 쓸때 왼쪽을 많이 쓰는 걸로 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 재미를 좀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내려가서 찍었었거든요 이제 서울은 조금 따뜻해졌지만 그쪽은 조금 더 추울 것 같다 그래서 이제 혹시 몰라서 패딩을 챙겨왔거든요 이제 멤버들이 이제 오후 되면은 따뜻해질 건데 뭔 패딩이냐 패딩을 챙겨서 뭐할 거냐 그래서 아유 나중에 두고 보자고 분명히 추워질 거라고 했는데 멤버들이 <laughs> 추워가지고 바들바들를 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저 혼자 이제 패딩 입고 촬영장을 누비고 다니는데 멤버들이 굉장히 부하, 부러워하더라고요 아 동현아 미안하다 <laughs> 이 말이 맞았다고 그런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 오늘... <목소리> 네. 왜 맨날 똑같은 입고 <목소리> 네? 이거요? 이거 그 토요일 날 입었어요. 토요일날. 맨날 아니에요. 그 아니라 티프린 하려고 했는데. 가 <목소리> <목소리> 네. <목소리> 네. 네. 어, 이거 주셔서 네. 입은 거다. <목소리> <목소리> 아 어떡해 <laughs> 아그 뜻이었구나. 근데 아 근데 때... 그티 자주 입긴 했었어요. 근데 <laughs> 이것도 어 이것 좀 자주 입긴 했었어요. 저번 주에 두번 입었어요. 콘텐츠 촬영 한 번, 음방 한번 그리고 오늘 입었네. 자그 얘기 들었을 때 사실. 아, 나름 그래도 팀에서 옷잘 입는 거 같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같은 같은 팀만 입고 다닌다 해가지고 <laughs> 아유 이제, 그런 뜻이었구나 이제 배웠다 아네 감사합니다 아, 맨날 아, 같은 팀 입고 다녀서 그래요 어? 주차실에 나와요? 빨래 주면 라 빨래 좀, 해라, 빨래 좀. 아, <laughs> 빨래는 안하니 맨날 <또는> 같은 팀에 끝나는 거 그린 C.O.P 그 두 아, 번째 녹화 마쳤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이게 데뷔 때부터 역대급으로 안무 난이도가 바뀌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번 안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정말 특별하게 더욱 더 열심히 노력해 준비했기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안무를 열심히 추는 것도 있지만 멤버 전부 다 약간 폐활량 늘리기. 그러 그런 거를 좀 중점으로 두고 연습을 하지 않았나 싶었어요. 음, 아 너무 많은데? 저는 막그 이절 이제 부분에 와이 형게 사슬에 묶인 채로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네. 솔직히 아 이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 도입부에 제가 이제 재현이 형이 일어나는데 제가 침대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 역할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 네. 생각이 드는데요. 어떠십니까? <laughs> 아, 제가 이렇게 몸으로 지탱하고 있거든요 뒤에서 그래서 바꿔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어 아마도 제 파트지 않을까 싶은데요. Man in the Mirror 라는 제최 고민의 파트가 있는데요. 슈챔피언의 어, MC 사나 씨도 제 파트를 보고 잘 살렸다고 해줘가지고요. 네, 어 킬링 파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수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기실로 갈게요. 네. 빡! 네. 맨날 같은 팀안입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네, 선수니 어, 이번 활동도, 어, 어떻게 상황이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무대를 꾸미지 못하게 됐지만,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늘 옆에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항상 골든차일드가 골든뉴스 옆에서 이렇게 멋진 무대들 매일매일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오늘 무슨 얘기를 해볼 거냐? 네. 어.. 바로 꿈에 대해서 꿈! 또 꿈. 저희가 원! 이제가또 어, 네. 루시드드림이잖아요. 그쵸, 그쵸. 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 동현이의 꿈은 뭔가요? 콘서트를 했을 때도 이제 네. 동생이 처음 보러 왔었거든요. 네. 그때도 이제 동생을 보고 울었던 기억이 있는데 꿈에서도 음. 동생을 보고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오. 민찬이. 예, 네. 제 동생 이름이 민찬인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민찬이가 꿈에 나거나 오 이제 콘서트나 이렇게 공연을 보러 오게 되면 에 음. 눈물이 나더라고. 눈물이. 아 눈물. 네. 아 진짜 진짜. 눈물이요저저 같은 경우에는. 좀 독특한 꿈이 있었어요. 제가 뭐 어디에 다쳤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팔에 상처가 나서 네. 피가 철철 났을 거예요. 어... 이게 또 검색을 해보니까 되게 좋은 꿈이라고 합니다. 네, 새로운 거에 대한 시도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 네. 이런 꿈이었는데 그래서 참 아, 기분이 어, 좋았어요. 네. 정유씨는 또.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회사 대표님과 이사님들한테 꼬집히는 꿈을 꿨어요 꼬집히는 꿈? 제가 꿈에서 안무를 틀렸는데 네. 대표님과 이사님이 오더니 제 팔을 엄청 꼬집는 거예요 네. 네. 너무 이제 화가 나가지고 네. 제가 진짜 그래가지고 대표님, 이사님한테 따지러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이제 아 미안하다 네. 근데 너가 이 부분은 좀 틀렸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네. 꿈꿔봤깨는데 딱히 별 뜻은 없는 것 같고 그렇죠, 네. 그뭐 약간 개꿈 네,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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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꿈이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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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좀더 좀 아, 아, 아껴서 무 네. 무대에서 그냥 상하지 말아라 라는 네. 어, 그의식적으로 그렇죠. 그 이제 대표님과 이사님이 나와서 저한테 꼬집으신 것 같네요 오네 어, 네. 그렇습니다 그럼 또 다른 멤버들의 또 꿈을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네. 네. 안녕 안내 네, 꿈은 건물주 내 꿈은 짐승 저 땅, 땅 부자 둘, 셋 안녕하세요 골차현입니다 네, 오늘의 쇼츠인비하인드 미션은 바로 네. 내가 꾼꿈중 가장 선명하고 독특했던 꿈인데요 그렇죠 꿈은 뭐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반복적인 꿈들이 많아요 음 그냥 되게 그냥 약간 좀 주기적으로 꾸는 꿈인데? 아 그꿈 중에 하나가 제가 음 바닷마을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아 바닷마을에서 이제 가족들과 함께 살고 있는 모습들이 저는 주기적으로 꿈을 꾸더라고요, 그장면지형군 음 혹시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한때 이제 어렸을 때 음. 해리포터에 굉장히 이제 푹 빠져 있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음. 이제 꿈에서도 이제 해리가 나오더라고요. 음. 네. 삼총사가 해리랑 네. 헤르미온느랑 론이 이렇게 저를 구하사온의삼정보장에 데리러 왔어요. 아 그래서 저는 직접 그 카트를 끌고 그 벽돌로 들어가서 호그와트를 입성하면서 끝이 났어요. 입성했을 때 그리핀도르였어요 아니면 아마... 아 이제 입성했는데 벌써 네. 있어요. 아 벌써 있어요. <laughs> 도착, 도착했는데 깼더라고. 아, 아 어쨌든 네. 뭐 나중에 호그와트로 가야죠. 네 네. 재환 군은 스리데린 저는 그리핀도르 좋아해요 네? 전 그리핀도르 아예저 얼굴부터가 그리핀도르 줘요. 얼굴부터가 쓰. 얼굴 그리핀도르 상아 오케이 조용히 아, 말해 네. 보이 네 알겠어요 네. 지금까지 블루차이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윙가르딘 레비오상 네. 저는 그리핀도르 상이에요 네 스리데린 둘셋 안녕하세요 블루차이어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최초의 비하인드 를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또 촬영하게 됐는데 진짜. <목소리> 진짜가 루시드 드림이에요. 루시드 드림. 그러면 또 꿈에 대해서 얘기 안 해볼 수가 없어요. 아 무서운 꿈이나 아니면 뭐 네. 좀 기억, 기억에 남는 거나 약간 이런, 이상해 이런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 떨어지는 꿈을 굉장히 많이 꿨어요. 그래서 키억한 거구나. 그게 키 크는 꿈이요 근데 저도 떨어지는 꿈 진짜 많이 꿨거든요. <목소리> 아, 그래요? 사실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네. 최근에도 떨어지는 꿈을 또 심지어 꿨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키가 지금도 크고 있는 거예요? 저는 멈췄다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성장살이 네. 친 걸로 기억에 남는 꿈이 있나요? 저는 굉장히 꿈을 많이 꿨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심지어 꿈꾼 것들은 제가 메모를 해놔요 음. 꿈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더 메모를 적어놓는데 네. 네. 인형한테 쫓기는 꿈을 많이 꿨어요. 아 심지어 배경을 지하주차장. 어우 아, 약간 무섭다. 진짜 무섭다. 왜냐면 고름이 내고러. 그리고 공그리탈 인형도 막 여기 찢어져 있고 막 이렇게 단추가 막 이렇게 터져있는데 꿈을 아, 찢어진. 네. 오, 예. 어우 가 아, 아, 약간 많이 해진 곰돌인 인형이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달리는데 항상 어디서 깨냐면 제가, 아, 음. 제가 이제 달려서 넘어져 그리고 아 심지어 꿈에서는 어, 달리려고, 달리려고 하거나 뭐 누굴 때릴 안 때려지잖아 미려지잖아느려지면막 힘도 안 들어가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그래서 네. 항상 넘어지면 깼어요 아, 근데 이걸 아. 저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꼬었는 아, 최근에는 안꼬았봤는데 아, 이게 오히려 생각을 아. 계속 하고 있으면 은그 꿈이 계속 생각이 아. 나니까 꼬아질 수도 있어요 아, 그런 근데 이거는 정말 저는 한 번도 신경을 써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그러면 다행이죠 그게 다행인 건가요? 다행? 왜다행이지뭐 신경 안 쓰고 지는 건고 근데, 근데 좀... 생각을 안 하는데 계속 꿈을 꾼다니까요 아 그건 약간 그냥, <laughs> 그냥... 그냥 나오신 말인 것 같은데? 맞 그거 맞아요. <웃음> <웃음> 저는 이제 무대 에 음, 중요한 무대가 있으면 이제 아 무대 위에서 혼자 틀리는 꿈을 맞아요. 이건 데뷔 전날부터 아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그쵸? 컴백 전이면 무조건 무조건 꾸는. 꿈을, 그 꿈을 꾸면은 저는 무조건 연습실 나와서 조금이라도 연습을 하고 들어가요. 아 그래요? 예, 네, 불저왜못 봤죠? 못 봤겠죠. 저 혼자만이 룰이니 챔피언 기대 해주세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저점 비하인드 캐이네요 네, 2 주째 조찬에 2 주차 보게 됐는데 그 저희의 훅 들어가까지 커플곡, 커플곡으로 같이 두 번이나 저희를 초대를 해주셔서 멋있게 잘 하고 가려고 이렇게 잘 꾸미고 왔습니다. 오늘 TMI를 말씀드리자면. 저희의 점심으로 닭칼국수를 시켰습니다. 네, 오랜만 닭칼국수 먹을 겁니다. 일산에오면 닭칼국수. 일산에 오면은 닭칼국수 꼭 먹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또 TMI 하나 말씀드리자면 오늘은 같은 <laughs> 티를 안 입었습니다. 같은 <laughs> 티? 다른 티를 다른 아, 티 입었습니다. 또 TMI 오늘은 네. 흰색 의상이 있기 때문에 멤버 전원 다 흰색 속옷을 착용했고요. 아, 아 너무 TMI. 또 하나 TMI 알려드리자면 저는 파란색 속옷을 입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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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장준영이 노래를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 웨토리아를 정말 재미 그 웃기려고 하는 것만 봤었는데 그 2라운드에서 진짜 멋있게 불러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죠. 하든 음. 해야죠. 저희 멤버 중에 어, 보컬 친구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저희는 다 1라운드에 떨어졌는데 네. 장준영이 유일하게 2라운드 진출자여서 아. 굉장히 저희 뿌듯합니다. 3라운드 올라갔을 때 아, 3라운드 위너... 가면은 이제 또 위너 선배님의 아, 릴리 릴리를 할 생각이었었거든요. 사실 네. 근데 안타깝게 에, 릴리 릴리는못 부르게 되었습니다. 아주 쇼빨! 헤이헤이 우리야! 쇼챔이야! 한 바쁨! t 비켜봐 <laughs> 그렇습니다. <웃음> 지방군 같은 경우는 요새 장마철에 밖에 먹구름 로그래 했어요. 네. 그.. 그거보다 아그 아스팔트에 물 고인 색깔? 네, 그쵸. 아, 젖은 아스팔트. 젖은 아스팔트. 에 이쪽이 살짝 먹구름이네요. 네, 이쪽이 좀 먹구름이고요. 참숯! 네, 차콜이라 참숯. 수네 우리 태국 군 같은 경우는 그 오백 생맥. 생맥 갖다 놨을 때 이제 꼭 팍패스트. 네, 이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이팅 자, 되겠습니다. 둘, 둘, 셋. 안녕하세요. 둘, 셋입니다. 장작입니다. 일부러 밥을 안 먹었어요. 과자 두 개랑 그러니까 과자 두 봉지가 아니라 크라운 땡땡 같은 느낌? 그런 거두 개랑 치즈케이크 약간 요만 조각 케이크 느낌인 거두개 먹었습니다. 마이크가 좋지 않은 위치에 걸려가지고 빠지게 되었는데 계속 그거 생각하다가 좀 웃게 돼가지고 살짝 노린 것도 있어요. <laughs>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초 챔피언에서도 보여드릴게요. 파이팅! 내주 차니, 어, 팩트는 이제 사실 우리 골드니스가 생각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웃음> 그렇게 <웃음> 말씀하시면은. 아니, 열린 결말이잖아요. 그죠 열린 결말이죠. 다음 회차가 기대되는. <laughs> 네, 열린 결말. 네. 네. 네, 나요, 그래서? 어, 아, 맡아보실래요, 지금? 아니요? 아, 그래요? 네. 아, 맡아보실래요? <laughs> 저 진짜 안 되는데. 네. 네. 여러분들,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아버지, 우리 이 시대의 아버지들께서 밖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돌아오셔서. 어, 아버지신가요, 혹시? <laughs> 그 자녀분 성함이 그. 뽀글이, <laughs> 뽀글이 <randomly. 웃음> <laughs> 네, 잘 키우나요? 글이는제 <laughs> 발냄새를 맡으면 아주 네, 네. 좋아해요? 발냄새를 맡으면 아니라 발냄새가 아니라 제 발냄새를 맡지 않아요 그게 정말 바로 개취죠, 개취 네, 개취향 아무튼 여러분 생각하시기 나름이지만 저는 발 샴푸도 쓰고요 음. 데오들한테도 뿌리고 음. 근데 이렇게 제가 또 변명거리가 늘어나면 인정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알아서 생각해 주세요 변명하지 않는데요, 네 그럼 뭐 열린 견말이죠 네, 아무튼 네. 어, 지금도 무대 파이팅 해가지고 네, 감회하겠습니다 네. 네. NS 벌써 저희가 어, 3주차 지금 쇼챔피언에 와 있는데요. 공개가 안된 의상들도 많으니깐요. 어, 많은 <laughs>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 쇼챔피언도 꼭 공방사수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고민이었습니다. 안녕. 따로 있긴 한데 제가 음, 훅 들어와라는 곡훅 들어와라는 곡은 저희가 지금까지 데뷔 이후로 저희 직진 남이라는 맞습니다 별명이 좀 있어가지고 약간 그걸 반대로 이번에는 직진을 원하는 곡이지 않을까 그 가사가 네. 점점 다가와줘 만마인이라는 지원 네. 좀 점점 저한테 훅 들어와 달라 네. 이런 가사 같아요 네. 킬링 파트 어. <laughs> 어. 사실상 후렴구를 다맡고 있잖아요 아 저요 그렇죠. 다가오죠 마음 마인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제가 1, 2 절을 맡았습니다. 인형 아, 없어졌습니다. 제가 아, 아까 했는데 그걸 제가 쓰는 건데 그 넣어줬군요. 아, 네 찾았습니다. 포인트 하물라고 하면은 또 제가 이걸로 네, 많이 댄, 혼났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착 이거를 당겨서 살짝 미는 거예요. 후후후 후. 후. 한번 할게요 후 <laughs> 이런 댄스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어... 찰떡한... 지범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왜 옆에 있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로 <laughs> 보시는 분들이 이 비하인드를 보시고 지범이의 직캠이나 이제 저희 무대를 보시면서 지범이는 줄어지라 보시면 또 재밌는 요소들이 있는... <laughs> <laughs> 정말 부담 많이 주네요. 나중에 <laughs> 또 봐요. 네. 댄스파티 어? 직원분도 하나요 지금? 댄스파티 괜찮을 예. 것 같은데 <laughs> 내려가세요 내려가. 하겠습니다. 습니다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엔딩을 야. 그렇게 하냐? 아, 연습생 더워 다워 연극 좀해미소했 괜찮은데? 기데 동현이 아, 안 뛰네. 야안 뛰어? 동현아? 야 나만 안 뛰었어? 너만 뛰어. 너만 뛰었어. 봐봐. 지나가는데 어떻게 다시 봐? 지나간 거 되돌릴 수 없어 어? 끝났네? 어? 다 아, 지나가버렸어 아, 끝났는데 최챔피언 아아 뭐, 훅들로와 리허설을 마쳤습니다 생방 때는 이제 오늘 한 거를 계기로 이제 더 재밌고 신나게 한 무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볼륨 제이 태그입니다 어, 엊그젠가 나온 그 비하인드 봤어요 너무 바보같이 표정을 지어가지고 어 다시 수정하고 싶어. <laughs> 큐티 프리티요? 네 들어가는 큐티 프리. 티아 큐티 프리티 하지 않아요. 오늘 큐티 프리티 장착하고 무대에 올라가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그렇게 잘난 사람이었는데 팬분들께서 저를 그렇게 좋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뭐라 반응해 드려야 될지 처음엔 몰랐었어요. 그래서 아 그럼 차라리 재밌게 좀 주접 차단용으로 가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새 이런 걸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티는 진짜 몰랐었어요. 다시 한번 골드니스와 쇼챔피언 관계자분들에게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컴백 때부터는 꼭 주접을 잘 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약속. 어... 지금까지 좀 멋있는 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제는 좀 밝은 노래를 데뷔 초대로 돌아가서 밝은 노래를 한번 해 보고 싶지 않나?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아, 그래요? 레게라고. 레게요? 골드니스 마음을 설 레게. <laughs> 형 다음 컨셉 저희 레게로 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골써기대되 아, 레게요? 네. 어. 음. 골드니스 마음을 썰 레게로 나왔으면 좋겠대요 아 <laughs> 난 진짜 좀 약간 되게 별로예요. 같이 <laughs> <laughs> 비해보세요 네, 내마음의 별로. <laughs> 오늘은 이제 음... 네, 화이트앤 그린. 화이트앤 그린. 화이트 앤 그린. 네. 어, 약간 지범이만 약간 되게 테레인데 약간 팬분들께서 이런 말을 자주 하세요. 슬리데린 지질. 어 아, 슬리데린. 아, 슬리데린. 네, 어. 약간 좀 차갑고 시크해 보이는 사람한테 약간 이런 말들을 많이 하거요 근데 지범이는 그리핀도 같이 생겼어아 네, 슬리데린. 그리핀도를 순해보이는 사람, 그리핀도르랑 또 d 있었는데? 네. 아버 s 네. 어. 하나 a y 슬리데린 n n a h 클로레 e p i n g 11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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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1 k g 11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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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1 k g 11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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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Thank you 너무 다 옛날에, 유행, 그 옛날에 유행했던 거라 뭐죠? 골든차이드 실랑 거품이에요 범블리버블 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런 건 너무 어, 좀 지났어요 음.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계신다면 신박한 주접을 저희한테 한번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배워보도록 가 하겠습니다 메이드 인 골드니스 그렇죠, 네. 메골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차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 너무 어려워서요. 네, 리허설 잘 마쳤습니다. 나중에 본방 때 뵙겠습니다.